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 리뷰할 내용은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는 사과하고 배 다음으로 많이 우리가 즐기는 그런 과일이기도 하죠. Peach tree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복숭아 그림인데요. 복숭아 꽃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홍빛이고 여기서 이런 잎이 있고요. 잎이 어, 우리 약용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열매가 열리고 열매 안에는 이런 씨가 있는데 씨도 이제 안에 핵을 보면 이런 형태로 어, 아몬드하고 비슷하게 생긴 그런 중핵이 있습니다. 이게 아몬드랑 맛이 비슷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물론 깨기는 좀 어렵겠지만 한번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약효가 있는 건 아닙니다. 학명은 Prunus persica인데 이게 원래 중국 원산이에요. 중국 고원지대에서 어, 나던 건데 에, 이게 로마로 전해지면서 어, 페르시아 원산인 거로 착각을 했습니다. 그쪽에서 왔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이거는 복숭아 열매에서 아, 복숭아 나무에서 열매가 열리는데 어, 저번에 봤던 오렌지도 작은 나무에 많은 열매가 열리듯이 복숭아도 나무에 비해서는 열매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대로 놔뒀다고는 다른 모든 과일이 다 그렇지만 너무 많고 또 작아서 맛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솎아내야 됩니다. 자, 통명은 peach 혹은 복숭아 이런 건데 어, 복숭아를 도화라고 하죠. 복숭아 도의 꽃 화자에서 아름다운 것의 어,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어, 특히 에, 여자 복사꽃, 어, 우리 어떤 노래죠? 나의 살던 고향은 거기서 보면은 어, 복사꽃이 나오죠. 이거는 이 꽃망울이 어떻게 이렇게 켜져서 어, 꽃이 지고 그리고 이렇게 열매가 열린 다음에 색깔이 변하면서 익는 그런 과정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중국에서 시작됐지만 전 세계적으로 온대 지역에서 재배를 하고요. 어, 중국이 제일 산출은 많습니다. 팔 미터까지 성장을 하는데 팔 미터면은 사실 좀 과수하기는 안 좋죠. 그래서, 어, 교배종으로는 이렇게 팔 미터까지 높지 않게 작게 크도록 한다고 합니다. 어, 잎은 이렇게 가늘고 톱니가 있는 피뢰침형이고 꽃은 핑크색인데 delicate pink라고 돼 있더라고요. 섬세하다고 돼 있는데 뭐가 <laughs> 섬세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약간 어, 연분홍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복숭아는 세 종류가 있어요. 어, 황도, 백도, 그리고, 어, 천도 복숭아라는 거가 있는데 종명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다른 거로 상업적으로는 다르게 보는데 실제로는 같은 종이고요. 황도보다는 백도가 동양에서는 더 많이 사랑을 받고 서양에서는 황도가 많이, 어, 선호됩니다. 그리고 천도복숭아는 복숭아가 알레르기가 있다는 건 다 아시죠? 알레르기 있는 분들이 선호하죠. 왜냐하면 이 겉에 에, 뭐랄까요, 보풀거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복숭아를 반으로 쪼개서 안에 있는 씨가 보이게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효능은 이뇨제, 거담제, 완화제, 진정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뇨 관련해서는 어, 잎이 소변 자극이나 아니면 신경 질환에 좋고요. 어, 거담 효과가 있어서 <clears throat> 만성 기관지염에 좋습니다. 어, 여자분들이 입덧이 심할 때는 임신 중에, 어, 이걸로, 어, 완화가 가능한데요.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게, 어, 완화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부작용이 있죠. 그래서 너무 많이, 어, 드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상처를 말린 잎가루에, 어, 잎을 말려서 그걸, 어, 뿌려주는, 그러니까 파우더 형태를 가지고 그렇게 치료하기도 한답니다. 사용법은 뭐 우리기 뭐가 있는데 물 한 컵에 한 티스푼 정도를 넣어서 식전에, 이거는 식전이라 확실히 나와 있네요. 식전에 하루 두세 컵 정도, 어, 아침 저녁이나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팅크, 그러니까 복숭아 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건 메스꺼움 방지에 좋은데, 어, 두 방울에서 열, 열다섯 방울 정도를 물에 희석해서 식전 삼십 분에 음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내용은 백팔십육 번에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어, 궁금하신 분은 여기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복숭아는 우리가 많이 재배를 한데도 불구하고 제사상에는 안 올리죠. 제사상에 올리는 거 보면은 사과와 배, 밤 뭐 이런 거는 전통적으로 많이 올렸고, 요즘에는 바나나나 파인애플 혹은 뭐 귤까지 올리는데 복숭아는 올린 걸 못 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저는 어릴 때는 사과나 배 같은 경우는 깎아가지고 이렇게 쌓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복숭아는 이게 물렁물렁하다 보니까 깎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닌가 했더니 그게 아니고 복숭아 나무가 귀신을 쫓는다고 합니다. 근데 제사가 사실은 조상신, 신이라는 게 귀신이죠. 을 모시어서 뭐 한 끼 좀 푸짐하게 잘 드시라고 그런 상인데, 거기에다가 어, 귀신을 쫓는 그런 복숭아를 놓으면 안 되겠죠. 물론 뭐 미신인데 어쨌든 복숭아는 어, 맛이 좋아서 특히 잘 익었을 때 물컹한 거를 먹으면 하루가 즐겁습니다. 물론 복숭아 과일이 아니고 잎이 약효에 있다 그러니까 그거 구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온대 지역에서 재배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마당이 넓으면 한번 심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럴 때는 항상 잊지 마십시오. 솎아내야 됩니다. 너무 많이 열리면 먹을 게 없을 거니까요. 하긴 뭐 잎이 문제라면 별 문제는 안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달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